안녕하십니까, 김제국입니다. 이번엔 소울마스터 200을 찍은 후기를 다뤄볼 계획이에요. 소마는 한 줄 평을 하자면 정말 미친놈 같았습니다. 미쳤다는 의미는 겁나 세다는 느낌이었어요. 최근에 루타도리로 겁나 돈을 뽑아내고 있는데 이 녀석은 저에게 있어 정말 훌륭한 녀석입니다. 루타비스 따위는 그냥 씹어먹거든요. 그러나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. 제가 느끼기엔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했어요. 첫째로는 극심한 마나 소모였습니다. 포션 빨면 되지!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몇 번만 쏘면 MP가 다 닳아서 애가 멍 때리고 있거든요. 이게 한 번 정도야 뭐 이해를 하겠는데 10번 넘게 쌓이면 은근 스트레스입니다. 두 번째는 이건 지극히 주관적이긴 한데 주기적으로 솔루나 타임을 써줘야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200초 얼핏 보면 길다고 느낄 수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시원시원하게 애들을 솔루나 타임을 사용해서 원콤을 내고 있었습니다. 어? 근데 갑자기 애들이 안 죽네요. 아, 버프가 빠져있군요. 써야죠. 헤헤. 이제 또 세다. 어? 근데 왜 또 안 죽지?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뭐 200 후기야 저의 주관이 많이 개입되므로 여러분들은 아니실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랬답니다. 혹여나 소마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이 영상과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소마 200 찍은 후기를 다뤄보았는데요. 소마는 충분히 매력적인 녀석이라 생각합니다. MP가 딸린다고 슈퍼 가케를 버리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네요. 간지 찰찰 소마 키우실 생각 있으시다면 저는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